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북도 광역치매센터 교육지원팀 김정은입니다. 제가 안내해드릴 사업은 치매 환자 생활기능 보조장비 체험사업 치매를 넘어 일상으로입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의 추진 배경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고령화로 인한 치매 인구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의 경우 이천십구 년 치매 유병률을 기준으로 전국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지역이며 이천이십 년에는 치매 유병률이 십일 점 영사 퍼센트로 추정 치매 환자 수는 약 삼만 명가량입니다. 이 수치는 점차 증가하여 이천삼십 년에는 사만 육천 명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 수의 증가는 곧 국가의 치매 관리 비용의 증가와 치매 환자 가족의 사회 경제적 부담 증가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에 따라 충청북도의 치매 관리 비용도 꾸준히 증가할 전망으로 이천십구 년 경상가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치매 관리 비용은 육 점 오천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치매 환자가 최대한 지역 사회에서 거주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으며 신체와 정신기능 상태에 따른 자립적 일상생활 가능 여부가 지역사회에 계속 거주하는 적정 시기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라고 어, 하여서 일상생활 기능 지원을 위한 가정에서 활용할 수 있는 생활기능 보조장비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 현재 중앙정부에서는 여러 부처를 통해서 일상생활 보조기구를 지원하고 있으나 장비의 대부분은 장애인과 중증 치매 환자를 위한 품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에서 제공하는 품목 중 경증 치매 환자의 생활기능 보조를 위한 품목은 배회감지기를 제외하면 부족한 실정이라고 생각되었으며 해외의 경우 영국과 북유럽, 아일랜드에서는 이미 치매 환자의 생활기능 향상을 위한 보조공학 기술 접목의 텔레케어 기술 개발과 장비 보급, 체험기관 운영 등 활발하게 진행이 되었으나 국내의 경우 경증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한 생활기능 보조장비 연구가 부족하다고 생각되어 경증 치매 환자를 위한 생활기능 보조장비 체험 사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생활기능 보조장비가 어떤 장비를 의미하는 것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용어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치매 환자를 위한 생활기능 보조장비란 치매 어르신이 자기관리, 집안관리 등 일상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보조기기 또는 공학적 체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분류한 품목은 인지지원, 건강지원, 실종 예방, 그리고 기타 치매안심센터 특화 품목으로 나누어 보았으며 그 안에는 이러한 품목들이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본 사업의 목적으로는 먼저 치매가 있더라도 생활 능력을 유지하여 지역사회에 계속 거주를 의미하는 Aging in Place를 실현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분야별 생활기능 보조장비 체험을 통해 장비 활용의 친숙, 친숙성을 향상하고 지역 노인의 인지저하 대응 능력을 향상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뿐 아니라 지역 노인까지 모두 대상으로 하여 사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본 사업의 기획을 바탕으로 추진 체계를 그렸습니다. 대상은 치매 환자 쉼터 이용자, 사례관리 대상자, 또한 생활기능 보조장비의 교육이 필요한 지역 노인 및 유관기관 종사자를 대상으로 하였으며, 대상의 발굴은 치매 파트너와 플러스, 읍면동 지역보장협의체, 보건복지 방문 서비스, 치매안심센터 대상자 위주로 발굴을 하고자 하였습니다. 체험 장비는 각 치매안심센터에서 특화적으로 하고 싶은 품목이 있다면 치매안심센터 특화 품목을 지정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그 외에 기억보조장비, 건강지원 장비, 실종예방 장비이며 각 품목의 구성에 따라 치매 환자 쉼터 이용자들이 쉼터 이용 시간 동안 직접 체험하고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며, 사례관리 대상 대상자들에게는 대여를 하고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는 교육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치매가 있어도 지역사회에서 생활하는 Aging in Place를 실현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사업의 기획을 바탕으로 이천이십 년 시행된 시범사업 추진 내용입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부터 어떤 순서로 시행이 되었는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천십구 년 말부터 이천이십 년 초까지 문헌 고찰 및 사업 기획을 진행하였습니다. 국내외 문헌 고-, 문헌을 고찰하고 국내 현황을 파악하였으며 그에 따른 연구 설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는 본 사업을 치매안심센터에서 시범 운영하기 위한 사업 안내서를 제작하였습니다. 사업 안내서에는 사업의 배경부터 운영 방법 및 장비 목록과 장비 업체, 과업 지시서 등 사업 운영에 필요한 안내와 서식 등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충주시 치매안심센터와 증평군 치매안심센터에서 시범사업에 참여하여 함께 진행하게 되었으며, 그에 따라 치매안심센터 종사자에 대한 생활기능 보조장비 사업 안내 교육이 사월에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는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오월부터 칠월 중순까지 사업을 운영하기 어려워 잠시 일시 중단되었고, 칠월 말부터 진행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먼저 진행하기로 하여서 순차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업체 선정부터 어, 진행을 하였습니다. 행안부 입찰 기준에 따른 업체 선정을 위해 지자체 계약부서와 협의하여 나라장터를 통한 수의 계약 안내 공고를 게시하였고, 견적받은 업체에 대해 제시된 과업지시서를 수행할 수 있는지 검토하여 수의계약 업체를 선정하여 계약하였습니다. 계약 시 각 사업 안내서에 수록된 장비, 목, 장비 목록 중 치매안심센터 실정에 맞춰 사업 수행 시 필요한 수량을 재산정하여서 임대량을 선정해서 계약하였습니다. 계약 후에는 치매안심센터 내 생활기능 보조장비 체험 코너를 설치하였습니다. 그 후 팔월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하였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치매 환자 쉼터가 운영되지 않아서 쉼터 체험은 운영하기가 어려웠으며 지역 주민 체험 교육 또한 다수가 집합하여 교육이 어려워 소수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례관리 물품 대여의 경우는 맞춤형 사례관리 대상자 중 생활기능 보조장비 체험이 필요한, 어, 사람을 기준에 따라서 선정하여서 대여를 해 주었습니다. 체험 사업 같은 경우는 십이월까지 지속적으로 진행하였고 효과성 연구를 위해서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사업에 참여한 대상자를 대상으로 효과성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범사업 진행의 추진 방법의 단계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생활기능 보조장비 체험 사업의 교육 이후 업체 선정 및 계약 단계에서 어, 이와 같이 업체를 선정하고 계약을 하였습니다. 먼저 치매안심센터에서 어떤 장비를 중점으로 몇 개 정도 대여를 하고 체험을 할지에 대해 장비 대수 산정을 한 후에 보건소 계약부서와 협의를 하여서 공고 절차에 따라 업체를 선정하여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사업 안내서의 제사 장 용역 발주 부분을 참고하시면 사업 안내 공고와 과업 범위, 내용, 과업 수행 세부 지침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사업 안내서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업체 계약 후 체험 코너 설치 등 환경 구성입니다. 왼쪽 사진은 작년에 충주시 치매안심센터와 증평군 치매안심센터에 설치된, 어, 코너에 대해서 나타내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제시한 추진 내용은 현관에서는 이제 생활기능 보조 장비 기능의 개념과 효과에 대한 설명 문구를 부착하게 되어 있고, 체험을 위한 대상자와 교육 빈도, 신청 방법 등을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소개 안내판 또한 사업 설명서 별첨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교육실 내부에서는 체험 장비 설치 공간을 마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충주의 경우는 치매 안심센터 입구에서 누구나 볼 수 있도록 접근성 높은 곳에 어, 설치를 하였고, 증평의 경우에는 교육에 초점을 맞춰서 교육실 내부에 별도의 체험 장비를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벽면에 장비의 사진과 용도와 작동법 등 부착을 하여서 이 장비가 어떤 장비인지 알 수 있도록 어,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쉼터도 동일하게 비치를 하여서 치매 환자 쉼터 이용 시간 동안 치매 환자분들께서 이용을 해볼 수 있도록 어, 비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매 환자 쉼터 지역 노인 체험 및 교육입니다. 설치된 코너에 따라서 이제 직접 대상자분들이 체험을 해볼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매 환자 쉼터입니다. 치매 환자 쉼터 대상 같은 경우 대상자별 특성에 따른 필요 생활기능 보조 장비를 선정을 해주신 후 개별적으로 착용을 하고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별 착용 시 게시판에 부착된 장비 체크를 직접 기입하도록 하면 좋은데, 이것 또한 사업 안내서에 별지를 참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치매 환자 쉼터 대상으로 체험을 진행을 하고 난 후에는 전후 사용 평가에 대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역 노인 대상으로는 지역 내 노인복지기관 등 유관기관의 교육 참여 안내문을 발송하여서 치매안심센터에서 복지관을 방문하여 교육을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치매안심센터 내부에서 그분을 모셔와서 진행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문 시 교육 일정에 따라서 한 시간 내외로 체험 교육을 실시를 하고 체험 전후 평가를 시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맞춤형 사례관리 치매 환자 물품 대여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맞춤형 사례관리 대상자 분들 중에서 생활기능 보조 장비가 필요하신 분들을 선정을 하여서 직접 집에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대여를 해드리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상으로는 사례관리 대상이면서 어, 밑에 조건에 모두 부합되는 사람을 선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례관리 초기 평가 영역 중 인지기능, 정신행동, 활동도 평가, 돌봄 서비스 이용 현황 평가 영역에서 치매 생활기능 보조장비 활용이 요구되는 사람과 소득 기준이 따라 우선 제공을 권장을 해드리며 그 외에 사례관리 회의에서 생활기능 보조장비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람, 그리고 물품 대여 조건에 동의를 한 사람을 어, 선정을 하여서 필요한 품목을 대여를 해드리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상자 선정을 위한 기준표는 아래와 같으며 품목별 대여 요건은 사례관리 평가와 경제 수준 모두 충족 시 대여를 하며 본 장비 외에 치매 안심센터에서 따로 선정해서 대여를 해주셔도 가능합니다. 대여 상세 요건은 사업 안내서를 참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업 전후 평가입니다. 주요 목표는 Aging in place 실현을 하고 장비 활용의 친숙성을 향상하고 인지저하 대응 능력을 향상하도록 하기 위해, 위해 평가를 진행을 하였으며 평가 내용은 영국, 아일랜드, 경기도 재활공학센터 설문 내용을 활용하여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평가에 대해서 체험 교육과 쉼터, 장비 대여를 나눠서 평가지를 구성을 하였으며 각 운영 사업에 대해서 맞춰서 사업 안내서에 설문지를 첨부를 하여 진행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어, 치매 환자 생활기능 보조장비 작년에 진행된 내용에 따른 효과를 분석한 내용입니다. 이 표는 체험 교육을 진행한 전후 설문 평가를 비교한 자료입니다. 첫 번째로 생활기능 보조장비는 치매 어르신에게 유용하다고 생각하는지 묻는 질문에 체험 전에 비해 후에 세 배 이상 긍정적인 영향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치매 노인을 위한 생활기능 보조장비 체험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묻는 질문에 교육 전에는 잘 모르겠다는 대답이 서른두 분이었으나 체험 후에는 스물한 분이 줄어서 인식 개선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생활기능 보조장비 체험에 대해 타인에게 소개 의지가 있는지에 대해 묻는 질문에 교육 후 매우 그렇다라는 응답이 증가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기능 보조장비 홍보의 중요성에 대해 묻는 질문에 교육 전 열다섯 분만이 매우 필요하다고 답하였으나 교육 후 육십일 퍼센트로 증가하여 홍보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 개선이 일어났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위 네 개의 문항에 대한 사 점 척도에 일 점부터 사 점의 가중치를 부여하여 점수화한 후 체험 교육 전후 평균을 비교하였습니다. 네 개의 문항은 평균 이십이 점 팔 퍼센트의 증가를 보였고 모든 문항에서 통계적으로 유의한 수준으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가장 많은 변화를 보인 항목은 체험 공간의 필요성으로 이십육 퍼센트의 증가율을 나타냈습니다.
이 부분은 생활기능 보조장비 체험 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보조장비를 어, 선정해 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일 위부터 어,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높은 것은 가스 차단기가 가장 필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 다음부터는 간단 리모콘, 효도리, 낮밤 시계 등 순차적으로 많은 비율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이 부분은 대여 체험 후에 사용성 및 효과성 평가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한 부분입니다. 보시면은 어, 일 개월 이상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 인원수가 많지는 않은데 사용 빈도에서 모두가 매일 사용한다고 대답을 해주신 걸로 보아 사용 빈도가 굉장히 높으며 만족도 또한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인지 로봇에 대해서 신체 활동 증가를 많이 보였고요. 인지 기능의 도움과 의사소통 향상 시도가 어, 좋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 체험교육 대상으로 일반인과 보호자의 생활기능 장비 체험 전후 응답 차이 비교와 참가자 나이에 따른 응답 비교, 프로그램 운영에 대한 조사, 보조장비 대여에 대한 효과성 연구를 진행하였으며 자세한 사항은 충청북도 광역치매센터의 생활기능 보조장비 연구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진행된 사업의 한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에 모두 아시다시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힘들었으며 치매 안심센터 또한 사업 운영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치매 안심센터 운영 자체가 마비가 되면서 본 사업의 주 대상자인 치매 환자 쉼터가 운영되지 않았고 집합 교육이 어려웠으며 복지관 또한 휴관하여 연계가 어려웠습니다. 그에 따라 연구 참여 대상자 수가 연초 목표보다 저조하였으며 효과성 연구를 통해 효과는 보았지만 조금 더 많은 대상자 수를 통해서 이천이십일 년 올해 다시 한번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럼 저의 사업 안내는 여기까지 마-, 마치겠습니다. 본 사업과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나 질의사항이 있다면 충북광역치매센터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